어, 오늘 열려버렸잖아. 어, 그 고통에 그게 열려버렸잖아. 제일 빡센 거 하러 가야죠. 이 큐브 풀속성만, 풀속성만 있는데 이거 될라나 모르겠다. 아, 무상의 풀, 이제 이거를 잡아야 되는데, 아, 무상의 교향시 으뜸 음화의 악장 풀큐브를 잡으러 가봅시다. 이거 하나 남았는데. 도전 상세. 파티 내 모든 캐릭터의 공격력이 오백 증가? 이걸로 갑시다. 캐릭터가 없어. 자, 우리 같이 고통의 무상의 풀큐브를 잡으러 갑시다. 와, 얘가 나와?
지식을 너와 공유. 공연 준비 끝.
야, 이거 처음부터 너무 빡센 거 아닌가 몰라.
라라랄라 라라라. 춤추자. 뭘? 공연 시작.
피가 별로 안 따르는데?
짜잔. 전부 다 보인다고.
아닌데? 그렇게 어렵진 않네. 어, 어렵진 않은데 죽지도 않네. 음.
퍼져.
자, 첫 번째는 깼어요. 첫 번째는 괜찮아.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. 자, 두 번째. 와씨, 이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어?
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당.
어, <laughs> 안녕히, 어, 안녕히 가세요.
잘 봐. 짜잔.
아, 이거는 좀 이거 쓰고
부탁할게. 기운 차리세요.
얘를 빨리 먼저 잡아야 돼, 이거. 얘 빨리 잡아야 돼, 이거.
뭘?
어. 오우, 쉣. 와우.
공연 준비 끝. 손에 손잡고.
자, 잡았어. 잡았는데, 어, 터진다, 터진다. 원신 까먹어서 안 하고 있다고? 이거 되는 거 맞지, 이거? 아, 저거는 안 맞네. 오, 쉣. 오, 피했다. 아, 이거 위치가, 위치가 애매해서, 어, 됐다.
기억했어. 잘 봐. 핫!
이거요? 풀이에요, 풀.
자,
풀이야, 풀. 근데 왜 쉽지? 이게 원래 쉬워서는 안 되는 건데. 이거 왜 쉬운 거임? 어? 하나는 어딨어? 아, 나왔다.
지식을 너와 공유. 전력을 다할게.
오, 이거 뭐야, 이거.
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. 이, 이거나 먹.
제가 되어라! 안 맞지? 아, 맞았네.
어?
다 터져 버려라!
사막의 왕께 제물을 바치리.
재물을 바치긴 개풀. 어, 니는 뭐니?
공연 시작! 헤이!
아, 피하고. 어, 아! 아, 이런 개떡 같은 녀석. 이 큐브, 이 녀, 이거 잡아야 돼. 이거 잡아야 돼. 내가 봤을 때 이게 문제야, 이거. 이 녀석이 문제야. 아, 이 녀석 보소?
손에 손잡고
아, 근데 이거 뭐야? 이거 왜 무적이야? 얘 은신 때문에 맞지도 않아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어, 맞았다.
자, 부르르!
짜잔, 뚜루루, 뚜루루. 어, 피 쥐뿔도 안 따르네, 이거. 좋아요. 음. 왜 쉽지? 야, 이제 어려운 건 이건가? 이게, 이게 제일 문제죠? 그렇죠? 근데 이거 버프 어떻게 쓰냐? 잠깐만, 이거 버프 쓰는 거 있지 않나? 어, 버프가, 아, 있다. 아, 이거, 야, 씨, 시작부터 이거네? 야, 너 시작부터 이거 쓰는 게 어딨냐? 오케이, 활성화 끝. 자, 이제 문제는 이걸 어떻게 잡냐? 어? <laughs> 나 지금 딜이 이거밖에 없다. 이거 피가 안 따르는데? 얘 피가 안 달라. <laughs> 이거 어떻게 잡아야 돼, 이거? 음? 한번 피하고. 얘 피가 안 달라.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. 피가 안 따르잖아. 롤, 어, 안녕히 가세요. 아, 이거 피가 하루 종일 패야 되는 것 같은데, 이거. 아, 근데 얘는 솔직히 이거 재료 모은다고 좀 해갖고 그렇게 빡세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하고.
눈보라와 함께 춤춰봐.
아, 근데 역시 피가 너무 안 따르긴 한다. 음.
우리 집에 놀러와.
자, 이거 아프죠? 이거 졸라 아프죠? 내가 이거 어떻게 피해야 될지를 모르겠다. 자, 이거 터지거든?
준비됐나요?
이렇게 피해야지 뭐. 별 수 있나? 어, 저거 피하는 방법을 몰라갖고 잘못하다간 죽거든. 음.
헤이! 네.
한 번 더. 한 번? 그렇지.
공연 준비 끝.
와, 피가 너무 안 따른다, 이거. 어, 좀 심각하다. 어떻게 잡아야 되지, 저거를? 음. 아, 쓰면 안 되는데. 아, 망했.
너에게 바칠게.
아, 망했. 아, 저 무적을 놔둬야 되는데. 아. 오.
이거 어떻게 잡아야 될까? 아, 이거, 이거 어떻게 <laughs> 잡아야 되나? 어, 바바라 스킬 써놓고 피하고.
기운 차리세요.
음. 근데 이거 기믹 뭐야 이거? 활성화하는 기믹이 나 도대체 뭘 하는 건지를 모르겠네.
어이?
아, 너무 약하다 이거.
공연 준비 끝.
차라리 닐루로 평타 때리는 게 훨씬 더 센 것 같다. 음, 근데도 약하다. 음. 자, 이제, 이제 이게 문제지. 이거 어떻게, 어떻게 피해야 할까, 이거를. 음, 어, 어떻게 피해야 할까?
내가 모두를 지킬 거야.
이제 터지는데.
어이?
아유, 와, 씨, 미친. 딜 너무 세다, 이거. 이거 잘못하다 죽겠다. 음. 피하고. 최대한 바바라로, 바바라로 피 채워, 피 채워. 어, 평타 때려가면서 피 채워, 이거.
바바라, 달려!
이제 한 피 반 정도 남았어. 어. 어, 그 조금 남았어, 조금. 한번 들어가고.
아, 어이?
피 따르질 않네. 피 따르질 않아. 어. 자, 개화를 이렇게 터트리, 아, 개화가 안 터지네. 옆으로, 옆으로. 음. 피하고, 피하고.
잘 봐.
이걸로 딜을 하고, 음, 스킬을 남겨둬야죠. 이거 쓰고. 피가 지풀도 안 따르네. 음. 한 번, 두 번, 어, 한 번 더. 스킬 한 번 써주고.
공연 시.
짜장, 짱, 아!
자,
감히 니가? 큐브 주제에 감히? 응? 됐죠?
공연 준비 끝.
여기서 딜타임. 음. 터지기 직전에 스킬 쓰기. 자, 지금이다.
날 지켜봐줘.
어, 아씨, 늦었다. 아, 너무 빨리 썼다. 아, 너무 빨리 써버렸다. 어쩔 수 없다.
라라랄라 라라라. 내가 모두를 지킬.
어, 피하고, 어, 닐루로 바꾸고, 닐루 피 채우고, 평타. 응? 지풀도 안 따르네. 한 번 들어가고.
전력을 다할게.
조금만 더 때리면 된다, 조금만. 음, 이거 얼마 안 남았어. 홀레이 스킬을 쓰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. 삭, 삭, 삭. 오, 잘했어요.
잘 봐. 헛! 자!
조금만 더 패자, 조금만. 이제 조금 남았어, 조금만.
자!
응? 어, 됐다.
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. 응?
어, 잠깐만. 어, 이거네. 이거 너 미안해. 잘못했어. 스킬, 스킬 잘못 알았어.
허이? 힛! 공연 준비 끝.
아! 야, 너 그걸로 바로 하는 게 어딨니? 아. 아, 이런. 근데 이 큐, 이거 뭐 하는 거야, 도대체?
아, 어쩔 수 없다. 봐봐라.
자,
스킬이 없어갖고. 음.
공연 시작.
다시 스킬 한번 쓰고 됐죠? 어. 콜레이 한번 써주고, 닐루 한번 써주고, 연락에 패, 계속 패, 그냥 쭉쭉 패. 아직 괜찮아. 지금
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.
좋아요. 나이스. 아, 나 버프 하나 안 썼네. 어, 한번 피하고, 한번 또 피하고, 한번 또 피하고.
잘 가.
뭐야, 이거 뭐 의외로 쉽잖아, 패턴이. 어, 하,
자,
자, 한 번만 더. 어, 이제 너 이제 죽을 때 다 된 거 알아. 어, 피하고, 평타, 평타, 피하고, 평타, 평타.
전력을 다할게.
아! 풀 원소 나이다가 있지. 어, 이거 그냥 패면 되네.
다, 응?
아,
어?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.
야, 피 채우지 말아야. 어? 이거 뭐야 이거?
어? 어?
끝? 뭐야, 왜 이래 쉽냐? <laughs> 어, 이거 의외로 쉽게 됐는데? 이게 아닌데? <laughs> 나 이제 풀큐브를 어떻게 잡나 했는데 그냥 컨트롤로 그냥 발라버렸는데? 뭐야, 쉽잖아. 응? 일단 보상을 받고, 어. 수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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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령. 됐다. 원석이 몇 개나 모였을까요? 어, 구천오백 개. 라이덴 나올 때까지 반천장까지는 모을 수 있겠다. 어?